궁금한 게 있다면 알려주는 게
인지상정.
오늘은 노란봉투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노란봉투법이란 노동조합법을 개정해서 노조에 대한 부당한 손해배상을 막자는 거예요. 개정 이유가 되는 사연은 노란봉투라는 명칭과 관련이 있어요. 지난 2009년 쌍용차의 정리해고에 반발한 노동자들은 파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쌍용차는 파업을 벌인 노동자들 상대로 거액의 손해배상을 청구했고 법원은 무려 47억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들의 집단행동, 즉 파업은 헌법에도 명시되어 있는 노동자들의 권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노동자들을 돕고자 47,000원씩 노란봉투에 담아 보냈고, 이 움직임은 이윽고 사측에 부당한 손해배상 소송을 제안하자는 노란봉투법으로 이어졌습니다. 최근 노란봉투법은 대우조선의 손해배상 소송을 계기로 수면 위에 떠올랐습니다. 지난 여름 대우조선의 하청 노동자들은 파업과 농성을 했어요. 경력이 쌓여도 최저임금에 심지어 2016년부터는 임금이 삭감됐기 때문이죠. 그런데 대우조선은 노동자들의 요구를 무시하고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합니다. 이때 회사가 청구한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470억 원입니다. 월급이 200만 원 남짓한 사람들에게 회사는 과연 470억 원을 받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사실 손해배상 소송은 예전부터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을 막기 위한 수단으로 자주 활용되어 왔습니다. 2012년 삼성그룹에서 만든 문건에 적혀있던 문구를 봅시다. 고액의 손해배상 및 가처분 신청 등을 통해 경제적 압박을 가중시켜 활동을 차단하고 식물 노조를 만든 뒤 노조 해산 유도라고 적혀 있었죠. 2022년 올해 하이트진로는 파업했다고 노동자들을 부당 해고하고 28억 원의 손해배상까지 청구했습니다. 그리고는 업무에 복귀하면 민형사 절차, 즉 손해배상 소송을 취소하겠다고 말했어요. 이런 식으로 기업들은 손해배상 소송을 이용해서 노동자들의 행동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당한 손해배상 소송을 제한하는 노란봉투법이 어서 통과돼야겠죠. 하지만 현 정부는 이에 부정적입니다. 헌법에 명시된 노동자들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줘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국가인데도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은 부작용이 우려된다 라며 부정적인 뜻을 내비치고 있고, 고용노동부도 이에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결국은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노란봉투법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관심과 지지가 더욱 필요합니다.